안녕하세요. 교회언니 페미토크 상담편. 오늘은 기독 목회 상담이 우리가 앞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기독교 자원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어, 그 중에 하나가 용서예요. 용서 참 너무 어려운 주제인데요. 의외로 이 주제에 대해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정말 고민을 하시는데 우리 오늘 한번 용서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시면 좋겠어요. 오늘 용서 어려운 얘기 하시려고 검은 옷까지 입으신 것 같습니다. 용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상담의 문제는 고통의 문제로 시작해서 용서와 씨름하는 문제로 귀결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그 용서라는 것이 치료 뭐 중반 혹은 뭐 종반으로 갈수록 계속 어떤 이슈가 되기도 하는데, 저는 어, 내담자들을 만났을 때 어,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용서를 생각하고 용서를 시도하려고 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치료가 시작되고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음.
용서를 고민한다라는 것은 인간 안에 있는 그 선함, 그 선함을 어, 붙들고 어, 살아내기 위한 그 자아의 분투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저도 조현수 교수님 말씀하신 거랑 유사하게 어, 용서를 우리가 어떠한 결과적인 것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좀 과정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좀 그 어떤 분들이 이제 이런 말씀들을 하실 때가 있는데, 제가 분명히 용서했거든요, 교수님. 저 분명히 용서했는데 또 어느 날 불쑥 또 막 그 미움이 생겨요. 막 이제 어, 불쑥불쑥 또 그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럼 용서가 안 된 거죠? 라고 이제 어, 말씀하시는 분들을 제가 종종 이제 만나볼 수가 있는데, 어, 근데 저는 어, 용서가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음, 용, 말씀하신 것처럼 용서가 시작되었다.
음. 음, 음.
그리고 나는 계속해서 용서하는 과정 중에 있다. 그러면 그 안에 어, 내가 해결되지 않은 것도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또 해결되었다 하더라도 내 몸이 기억하거나 내가 또, 어, 어떤 그런 사건으로 자극이 돼서 또 그것이 기억날 수도 있는 것이고 해서, 어, 척도가 내가 기억이 나냐 안 나냐, 아니면 미움이 생기냐 안 생기냐, 어, 옛날 생각이 나냐 안 나냐, 이것이 척도가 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내 용서의 과정이 시작되었느냐 되지 않았느냐, 나는 용서의 과정 중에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렇게 우리가 좀 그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그, 용서가 정말 쉬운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럼요.
<laughs> 용서가 과연 쉬, 공부가 쉬웠어요 이런 사람이 <laughs> 있었, 있어서 많이들 이제 지적을 하는데, 용서가 쉬웠어요 이런 사람은 없었, 없을 것 같은 게 그만큼 용서가 굉장히 어려운 주제이고, 어, 용서라는 거가 뭐냐면, 용서는 내가 누군가에게 상, 누군가 나한테 상처를 줬을 때 상처 준 사람에 대해서 어, 되갚아주지 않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용서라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렇다면 이게 어떤 사람들은 용서는 정의를 해치는 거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이제 용서는 기독교의 정신에 굉장히 중요하고 핵심적인 그런 주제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그랬을 때, 근데 이제 그렇다 해서 보니까는 기독교 신앙을 가르칠 때 용서해야지라고 하는 거를 어, 굉장히 자연스럽게 당연하듯이 가르치는데, 이것이 인간의 본성을 어, 어근, 본성과 역행하는 굉장히 어려운 주제인데도 기독교인이 되면은 당연히 용서할 수 있고 용서해야 된다라고 하는 당위성과 얽혀서 힘들게 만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굳이 기독교인이 아니어도요, 엄마들이 왜 아이들 둘이 싸울 때 뭐 한쪽이 뭐 하면은 너 잘못했지, 용서해, 너 잘못했, 잘못했다고 얘기해, 그럼 용서해 하면서 허그해 이러잖아요. 이런 게 좀 한국 문화에서 좀 많이 이제 있어 왔는데, 우리에게 어, 굳이 기독교 신앙으로 이렇게 좀 해야 된다라는 당위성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에서 좀 뭔가 중요한 뭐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해야 된다는 당위성으로 그게 억압까지 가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이제 두 교수님들이 말씀하셨듯이 용서를 과정, 용서는 과정이다라고 얘기하면 우리에게 좀 그게 이해하기가 좀 수월한 걸로 다가오는 거죠. 그냥 악수하고 끝내, 허그하고 끝내가 아니라 그, 어, 그런 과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용서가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예 그냥 잊어버리, 용서 자체 아예 잊어버리는 거죠. 예, 그냥 묻어두려고 하는 경향이 있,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교수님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용서를 이제 과정으로 보는 하나를 살펴봤고요. 저는 이제 제임스 폴릭이라는 목회 신학자의 이론을 조금 소개해서 용서를 조금 확장된 개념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왜 확장된 개념으로 소개를 해드리냐면 우리가 보통 용서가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고 또 의외로 많은 상담가들이나 목사님들도 저한테 와서 물어봐요. 그러면 여성주의 한다는 사람들은 그럼 용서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은 기독교 신앙에서는 용서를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굉장히 혼란스럽게 목사님들이 용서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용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용서를 하게끔 우리가 도와주는 사람들이 목회 상담가 그러는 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도 전 받아봤기 때문에 확장을 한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음.
첫 번째는 즉각적인 용서예요. 제가 이렇게 하면 어 죄송해요. 그럼 어 괜찮아요. 이게 즉각적인 용서가 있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조현수 교수님을 이렇게 딱 했는데 어 괜찮아요.
음.
근데 제가 만날 때마다 계속 음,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조수 교수님이 어, 괜찮아가 안 되는 거. 그거를 이제 이, 삼 일 정도 걸리는 용서.
음, 음.
금방 즉각적으로는 내가 용서해 줄 수 없는 거. 세 번째는 계속해서 어떤 사람이 나한테 잘못을 해서 내가 이제 상처, 마음속에 좀 상처가 생겨서 나 혼자 힘으로 아, 괜찮아요. 이게 더 이상 안 되는 순간이 왔을 때 어, 기관, 여기에서는 이제 그거를 take it to the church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교회 가서 얘기를 하거나 뭐 성당에 가서 고해성사를 하거나 아니면 전문 상담을 받는 것조차도 이렇게 기관에 가서 내가 용서를 시도하기 위해서 이런 기관의 도움을 받겠다.
음.
나보다 좀 더 큰 기관의 도움을 청하는 걸 세 번째 용서라고 하고요. 이 확장된 용서가 중요한 것은요.
음.
네 번째랑 다섯 번째는 우리가 전통적인 개념으로 말하는 용서 개념이 아니에요. 네 번째는 separation, 분리예요. 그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 내가 그 사람과 물리적으로 혹은 심리적으로 거리를 두고 나의 회복에 힘쓰는 것을 보통 교회에선 용서한 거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다시 들어가서 살아라, 그 사람이랑 얘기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확장된 개념에서는 그 네 번째를 용서라고 하는 거고, 다섯 번째는 정말 괴로워하는 분이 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신약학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가상칠언을 남긴 고난주간에 우리가 잘 듣고 있는 그 설교에서 주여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은 저희가 저들이 한 일을 알지 못합니다라는 말에서 주여 내가 저들을 용서합니다라고 말하지 않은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신약학자들이 한 연구가 있어요. 그 연구에 착안해서 목회신학자들이 아, 예수님조차도 내가 저들을 용서합니다라고 하지 않고 주여 저들을 용서하소서라고 하나님께 위탁하는 용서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일단 맡기는 거예요.
음.
일단 올려놓고 저가 상담하는 상담과 내담의 내담자들과는 저는 이렇게 편지를 쓰거나 이래서 자, 지금 오늘 하나님께 맡겼어요.
음. 음.
여기에 대한 응답이 언제 올지는 우리 기다려봅시다. 내년에 올지 십 년 후에 올지 이십 년에 올지 하나님한테 맡기, 맡겼으니까 이제 그 용서라는 주제에 대해서 마음 좀 편해주시고 본인의 회복에 힘쓰세요라고 하면 요거를 용서라는 이슈로 정말로 괴로워하시는 내담자들은 요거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음.
나 일단 오늘 하나님과 결단하고 하나님께 올렸다.
음.
언제 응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나의 삶을 살 것이다. 요렇게 확장된 용서를 또 소개해주고 공부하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struggle하는 용서를 이해하는 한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또 여성주의에서 우리가 용서를 조금 이제 접근을 해보면 용서의 주체가 내가 되는 거죠. 어, 우리는 많은 경우 용서를 하기 위해서는 상대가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상대가 나한테 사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뭔가 다, 어, 그런 어떠한 시-, 시그널이 있을 때, 신호가 있을 때 내가 회개를 했을 때 용서를 하는 거지, 어, 그런 것도 아닌데 내가 어떻게 용서를 하느냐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한편으로는 참 맞는 말이고 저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그러면은 용서의 권한을 우리가 상대에게 넘겨버린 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용서의 권한을, 권리를 나에게로 가지고 오는 것.
음. 내가 용서하게 네가 나 좀 도와줘 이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죠? 응, 응.
그쵸, 그쵸. 네가 변하지 않으면 나는 용서할 수 없어.
음, 음.
이제 그래서 그 용서를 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그 사람이 가져가 버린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은. 근데 용서할 수 있는 특권을 나- 내가 다시, 그 권리를 내가 다시 행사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 사람이 꼭 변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행동을 꼭 하지 않아도 내가 어, 준비가 되었다. 섣불리 해서는 안 되지만 준비가 되었다. 그러면은 용서를 내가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권한을 행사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용서도 하려면은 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이게 힘이 생기고 그 다음에 그 힘으로 아까 정푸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상대가 일방적으로 가졌었다고 생각하는 그 힘을 나한테 되찾아오는 그런 과정에서 선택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용서라는 것은 그러니까 뭐 교수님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치료의 어떤 부산물이지 치료가 되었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도 어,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아주 긴 시간이 걸리는 과정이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된다는 어떤 당위나 목표를 잊은 채 살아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네.
자기를 단지 지키고 또 아까 우리가 자존감 하면서 얘기했었을 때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 또 내가 이야기 나누고 싶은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면서 어, 그 당위나 어떤 그 목표를 잊은 채 살아가도 된다. 어, 그럴 때 그렇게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다 보면 주님이 불현듯 은총의 시기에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 용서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주어지는 것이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막 인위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강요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저는 또 어떤 생각도 해봤냐면, 아, 용서와 사랑이 굉장히 분리될 수 없다. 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용서, 사랑한다는 그 큰 영역 안에 용서라고 하는 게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는 쉽게 말을 못 하잖아요.
음.
너 나 사랑해 그러면 사실은 딱 마-, 말을 머뭇하잖아요.
음.
그게, 어, 사랑, 사랑이 너무 큰 개념이기 때문에 사랑이 뭐지? 아, 이건 내 사랑인가? 굉장히 많은 질문과 고민들이 있는데 용서는 굉장히 이례적이고 쉽고 간단하면서 뭔가 심플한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아, 그 사람을 용서한다라기보단 그 사람, 그러니까 물론 사랑이 더 큰 개념이고 어려운 개념이라이긴 하지만 그게 우리도 사랑에 굉장히 다양한 컬러가 있고 다양한 단계가 있고 이런 사랑 저런 사랑 구분하듯이 용서도 아까 이제 폴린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걸로 우리가 좀 세밀하게 나눠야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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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건 용서고 이건 용서가 아닌 게 아니라 모두 그 큰 바운더리 안에 용서를 이렇게 개념화하는 <laughs> 작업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졌고요.
어. 음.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결론은 아니고 과정이다. 이게 사랑의 완성, 우리가 사-, 인간으로 사랑을 완성할 수 없잖아요.
음.
사랑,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 안아서 그 사랑만큼 하려고 노력하고, 근데 우리의 사랑이 인간에게 어떻게 사랑의 완성이 있을 수 있겠어요? 근데 그렇지만 우리에게 완전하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가 노력을 할 뿐이고, 용서도 완벽한 용서가 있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냥 최선의 노력을 하면서 용서의 과정을 밟아가는 거 아닌가, 끝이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 좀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요? 틀린 말도 아니고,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과정으로서의 용서, 또 확장된 개념으로서의 용서, 선택의 결과 내가 주체성을 가지고 내가 결정하는 용서로 여러 가지 용서를 이야기해봤고요.
음.
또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에도 정말 다양한 색깔이 있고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듯이 우리가 용서 역시 다양한 모습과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주자. 또 용서를 너무 이렇게 금방 용서하세요, 용서할게요 이렇게 우리가 이거를 값싼 용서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Cheap forgiveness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죠. 네.
그 기독교인의 용서는 그렇게 값싼 용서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 또 용서는 언제나 피해를 입은 사람, 상처를 입은 사람의 그 사람의 시간에 맞추어서 그 사람의 결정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원한다면 그 사람이 마지막 시간에 자기 결정에 따라 라스트 스텝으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는 모두 신앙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용서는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자라는 은혜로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이상으로 우리 용서에 대해서 교회언니 페미토크 오늘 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